오래된 후라이팬 이제 좋은 건데 보면은 이렇게 테팔 이런 거 있잖아요. 오래된 후라이팬인데 이게 코팅이 이제 벗겨지고 나면 나중에 이제 들러붙죠, 많이. 이런 거를 어, 새로 사시면 또 아까우니까 잠깐의 대안의 방법으로다가, 전 찍지 마세요.
어,
<laughs> 방법으로다가 예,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
탄내나.
어떤 거냐면, 우선 이제 깨끗이 한번 물로 한번 씻어주시고, 이런 이제 냅킨 같은 걸로 한번 싹 닦아주세요. 이렇게 닦아서 물기를, 물기를 다 제거하시고요. 물기를 싹 제거하시고, 이제 기름기가 좀 묻어있죠. 이럴 때 이제 식용유를 싹 둘러줍니다. 적당하게 둘러줘서, 네, 이건 버리는 식용유입니다.
버리는 건가요? 음.
이렇게 충분하게 팬에 둘러줍니다. 팬에 둘러주고 그냥 둘러주시면 돼요.
집게는 왜?
이거 휴지 쓰려고요.
어, 휴지로 또 닦게?
네. 자, 이렇게 해서 충분히 계속 하다 보면 하얗게 열이 올라오기 시작해요. 이게 약간 뭐라 그럴까, 튀기는 온도라고 하죠. 열이 올라올 때 이거를 쭉 둘러줍니다. 자, 또 닦아줘요. 한 번 더. 또 주변도 한 번씩 닦아줍니다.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, 노폐물도 이제 묵었던 노폐물들도 같이 올라와요. 자, 보통 이런 거 어디서 하냐면 중식 주방에서 큰 후라이팬 쓰다가, 거기는 이제 코팅된 후라이팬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우리 기름 먹인다고 하거든요. 후라이팬에 기름 먹일 때 쓰는 방법인데, 이게 일반 후라이팬에서도 오래된 후라이팬, 새 후라이팬에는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. 오래된 거, 그런 거에 대해 할 때 이제 가끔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어, 코팅이 돼가지고 들러붙는 게 좀 덜 붙어요.
오, 후라이팬에서 만두 냄새 나는데?
마늘은 거기서 제가 좀 전에 다져갖고 마늘 냄새.
만두.
아, 만두 여기 밑에 레인지에 있습니다.
어허.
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후라이팬이 깨끗해져요.
어, 끝났어요?
그럼 이 상태에다 이제 나중에 쓰시면 좀, 예, 조금 더 좋아집니다.
오, 광난다.
네.
오, 좋은 꿀팁.
네.
감사합니다.
오랫동안 쓰시는 방법. 네.
감사합니다.
네, 빠이빠이.